비서실장입니다. 라면 한 그릇, 점심 and 오후 참 비슷하죠. 뭐 하루에 두 끼 먹는 놈이 뭐 점심 따로 먹고 아침 따로 먹고 저녁 따로 먹고 못하죠. 그래서 딱 아침과 점심 사이, 점심과 저녁 사이, 뭐 그렇게. 오늘 준비한 재료는 진라면. 아직 오뚜기 함회장은 구독을 안 했습니다. 앞으로 2주 안에 구독을 안 하면은 진라면은 안 먹는 걸로. 오늘 그 항의의 표시로 면은 진라면, 소스는 신라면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날계란, 그리고 김치. 준비는 완벽합니다. 지금 물 생수 한 병을 커피포트에 끓여 가지고 냄비에 바로 투척을 합니다. 투척을 하면은 적당하게, 아직 당근에 전자레인지를 구비가 안 된 상태로, 그러면서 바로 가스 양은 냄비 올린 데에다가 약간 새콤한 김치를 약간 투척을 합니다. 투척을 한 다음에 라면 스프를 3분의 2만 넣었습니다. 많이 넣으면은 좀 짰더라고요. 짜봐서 3분의 2만 넣고, 함회장님 2주 안에 구독 안 하면은 바로 진라면은, 저 일생의 진라면은 없는 걸로 1차 항의의 표시로 오늘 면은 진라면, 스프는 신라면, 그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해 가지고,
저 잠을 6천원이지야.
네, 5,000원 팔아야 됩니다.
다리 작은 거.
물이 끓으면은 면을, 저는 면을 반 자르지 않습니다. 긴 꼬달꼬달한 그걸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비서실장은. 일단 이래가지고 뚜껑을 닫을까 말까 닫을까 말까 일단 뚜껑을 안 닫겠습니다. 그래 한 다음 잠시 한 3분 기다립니다. 오뚜기 착한 기업 함회장님, 그 따님 있죠, 유튜버 방송 출연도 자주 하고 하는데, 함 회장님이 구독이 어려우시면 대한민국 대기업 집단 회장님이 일개 비서실장 과일 일기 구독이 어려우시면 따님한테 야, 그 비서실장 그 구독 좀 해줘라. 아따, 오뚜기 안 묵락한다. 오늘도 뭐 오뚜기 진라면 순한맛 면에
뭐 하는 거예요?
그 뭐 스프는 농심거 넣었단다. 뭐 이런 식으로 면이 어느 정도 꼬들꼬들 하면은 카하, 그것도 오늘은 진수성찬입니다.
아니, 라면 끓였던 것도 촬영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약간 뚜껑을 닫습니다.
바로스 일거수 일투족을 다 촬영해야 돼.
그러면은 뚜껑을 닫으면은 계란,
그 음악 선생 왔다고 얘기를 해야지.
음악 선생님도 오늘 창간차 오셨습니다. 이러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먹방.
결정했습니까?
뚜껑을 닫아 놔면은 계란이 위에서도 있고 밑에서도 있죠. 그렇습니다. 이젠 먹방이죠. 어이, 위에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맛있게 되죠. 먹방 시작합니다. 먹방은 약간 가스레인지 물을 약간 살리난 상태에서 국물이 끝까지 보글보글 할 때 그래 하고, 전자레인지가 없어 가지고 햇반을 일단 아침에 하나 1호점에서 데워 왔습니다. 약간 노란자는 약간 80% 익은 상태, 그 상태에서 비서실장은 꼬들꼬들한 거, 그게 좋더라고요. 아이, 친구이네. <laughs> 신김치의 맛, 계란에 신맛을 약간 죽여주는 계란 특유의 담백함, 그 다음에 진라면 쫄깃한 면발, 신라면에 톡 쏘는 스프 맛. 역시 면발은 진라면, 스프는 신시일가. 맛있습니다. 일 샀다가 이제 오늘은 삼촌이 좀 오셨는데, 일 샀다가 손님 오면 이제 개털 되는 거라. 꼭 먹을 때 되면 손님이 와. 뭐 거창한 유튜브 먹방 이게 아니고, 비서실장이 지향하는 거는 혼자서 가게를 보는 생활행 배 채우기 먹방. 이러다 손님 오면 어서 오십시오 이러다가 아이 다 퍼졌네. 아이 죽이네. 용가리 보고 있나? 내일은 짜파게티라. 아, 아까 점심때 용가리는 짬뽕 시켜 먹던데. 아, 뜨거워라. 아, 맛있습니다. 아이, 끈데기 맛있네. 역시 이제 더 이상 이야기 안 합니다. 면은 진라면 순한 맛, 소스는 스프는 신라면 매운맛.
함연지 씨의 같은 유튜버 무게는 좀 다르지만 구독 좀 해주세요. 500명 되지만은 함연지 씨 유튜버 50만보다 더 제 구독자들이 무게감이 있습니다. 뭐 그걸 떠나서 사사한데 우리 제품을 30몇 년 무줬는데 구독은 해줘야지. 아이, 오늘 맛 날라갈락하네. 또 요렇게 해가지고 비서실장을 약간 데웁니다. 데워가지고 전자레인지를 아직 당근에 컨택을 못했기 때문에, 아따 CJ도 구독 좀 해줘야 되나? 햇반 오뚜기 함연지 유튜버 따님, 함회장 따님 구독해주시모 앞으로 2주 안에 하모 이 즉석밥도 오뚜기 거만 먹는 걸로. 지금은 다국적이죠. 면은 오뚜기 진라면 순한맛, 스프는 신라면 매운맛, 밥은 CJ 햇반. 어이구, 함회장님 and 따님이 구독해주면 다 오뚜기 거로. 요새 뭐 혼자 사는 사람들 전부 저 구독자분들한테 이왕이 뭐 함회장 따님이 구독해줬으니까 이왕이 뭐 오뚜기 라면이나 오뚜기 즉석밥 또 오뚜기 뭐 제품 많이 수만 가지 나오지 않습니까? 뭐 식용유부터 우리 오뚜기로 좀 몰아줍시다. 그것도 우리 그 구독자님한테 그렇게 이야기해도 되는데. 그래갖고 불같이 일어나면 오뚜기 주식, 주가 올라가면, 어이, 그것도 무시 못하네. 그래가지고 저는 라면 국물에 그 밥을 즉석밥을 넣는 걸 싫어합니다. 진짜 이거는 팩트인데, 저는 그 촌놈이지 않습니까? 즉석밥은 밥 알이 좀 깁니다. 밥 알이. 그래서 조금 옛날 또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밥은 밥대로 먹고 라면 국물은 또 밥은 따로 먹고 라면 국물은 밥 이런 식으로 한번 저 전자레인지 돌려왔기 때문에 차가워도 쫄깃쫄깃해요. 아, 좋다. 이거는 이제 물은 계란 그 들어갔죠, 라면에. 그러면 알뜰하게 드십니다. 계란 한 개, 뭐, 그리고 웬만하면은 계란 19 있죠. 19, 10개짜리. 그거는 비싸게 칩니다. 똑같은 크기면은, 아, 이거는 꿀팁입니다. 계란 20개 19짜리 2개 가격하고, 같은 크기, 특란이 뭐 특란, 대란이 뭐 대란, 2개 가격하고, 한 판짜리 30개 가격하고, 2개 뭐 19짜리 2개 뭐 20개죠. 그 소포장에는 19짜리 2개 뭐 20개 가격하고 한 판짜리 30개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10개 손해입니다. 왜냐면은 포장 비용이 들거든요. 근데 안에 내용물은 똑같습니다. 이왕이 뭐 39. 아, 나 이거 혼자 사는데 이거 다 못 먹는데. 계란 냉장고에나 뭐 한 15일에서 20일 갑니다. 그럼 몇 개 삶아 먹고 10개가 득이지 않습니까? 뭐 33% 싼데. 일반 분들이 계란이 소포장 10개 돼 있고 포장이 좀 그럴싸하니까 더 좋은 줄 아는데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생수 있죠. 수원지가 생수 메이크가 한 500개면은 그 물 취수하는 데가 500군데 아닙니다. 한 100군데 된다 하면은, 나는 뭐 무슨 샘물로 그 똑같은 물인데 나는 무슨 샘물로 포장해줘. 나는 뭐로 해도, 나는 무슨 생수로 해도, 나는 뭐로 해도 물은 똑같아요. 근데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계란도 마찬가지.
계란 집포장해갖고, 아, 나 산골란으로 포장을 해도, 나는 알뜰란으로 포장해도, 나는 뭐로 포장해? 그거 있습니다. 포장비가 수공이 더 들어간 게 비싼 거지 계란 안에는 똑같습니다. 아, 뭐 햇반 하나 요새 뭐 저렴하죠. 행사할 때 하면은 뭐 햇반 하나, 라면 하나, 돈 한 뭐 계란 하나 하고 돈 한 2,500원만 있으면 듬뿍 먹는데 그렇습니다. 제가 김밥도 잘 맙니다. 그리고 비빔밥. 제가 앞으로 저는 뭐 먹는 거 보여드리는 게 딴 게 아니고 자영업자들 시간에 쫓겨 가지고 그런 분들이 저렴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꿀팁 있죠. 그런 거 제가 직접 해가 먹는 거. 어제 간식도 계란 2개, 뭐 계란 3개 600원, 뭐 그러면서 뭐 연하 커피 하나 뭐 120, 110원, 120원, 뭐 그래 하다 보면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 그 계란 찐기 그러다 고구마 2개 넣어가지고 찌니까, 아, 그거는 뭐 계란만 찌는 게 아니고 고구마도 돼. 뭐 나중에 뭐 전어도 찌지나? 어이, 그 찐기 하나 사세요. 그래서 이제 가게를 부부끼리 보거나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아, 그렇게 구차하게 해가지고 뭐 따신 거 어디 식당에서 묵지. 천만의 말씀. 식당에서 묵는 거하고 비서실장이 이제 당근에 밥솥 하나 사고 전자레인지 하나 사지 않습니까? 돈 한 3,000원으로 식당에 10,000원보다 훨씬 우리가 촌의 어른들이 금기라 하지 않습니까? 금기. 식당 밥은 아무리 먹어도 한 두세 시간 지나면 배고파요. 근데 김치 잘하는 데 가서 한 돈 10,000원치 사오고 좀 할 때, 아, 또 도마에 좀 잘라주세요 하든지. 요새 철 따라 뭐 파김치도 있고 갓김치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점점 일본이 먼저 고령화가 됐지 않습니까? 자, 일본식으로 갑니다. 혼자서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고깃집에 고기는 먹고 싶은데 혼자 가면 뭐 2인분 시켜 살아갖고 3인분 이상 돼야 되고 이런, 요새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혼밥이 대세입니다. 완전 그렇지는 않은데, 뭐 대패 삼겹살도 여기서 구우면 되지 뭐. 이제는 우리나라도 혼자 사는 인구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어차피 2, 3년 안에 모든 게 식문화들이 바뀌게 돼 있어요. 오늘 예를 들어 햇반 1,000원 칩시다. 계란 200원, 라면 뭐 1,000원 치고, 그러면은 2,200원, 막 가스비 쫑쫑쫑쫑 다 쳐서 3,000원. 3,000원으로 라면 계란 넣어갖고 묵고 햇반 하나 묵고, 요새 김밥 한 줄보다 싸게 칩니다. 돈 한 2,700원 갖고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꿀팁! 자영업자들이 혼자 가게를 보는 시간에 쫓기는, 가게를 비울 수 없는 작은 가게를 하는 사장님들이 간단하게 10분 만에 가게 비우지 않고 드실 수 있는 먹방이었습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먹방. 비서실장 스튜디오도 어제 오픈했죠. 스튜디오에 들어올 게 전자레인지, 밥솥 구비해서 다양한 먹방, 찜도 하고 뭐 비서실장 닭도 잘 튀깁니다. 간장조림, 뭐 교초튀기 저런 간장소스 저리 가랍니다. 완벽하게 이 좁은 4분의 1평 공간에서 수십 가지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요리를 대방출 꾸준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 물이 끓으면은 면을, 저는 면을 반 자르지 않습니다. 긴 꼬들꼬들한 그걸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비서실장은. 일단 이래가지고 뚜껑을 닫을까 말까 닫을까 말까 일단 뚜껑을 안 닫겠습니다. 그래 한 다음 잠시 한 3분 기다립니다. 오뚜기 착한 기업 함회장님, 그 따님 있죠, 유튜버 방송 출연도 자주 하고 하는데, 함 회장님이 구독이 어려우시면 대한민국 대기업 집단 회장님이 일개 비서실장 과일 일기 구독이 어려우시면 따님한테 야, 그 비서실장 그 구독 좀 해줘라. 아따, 오뚜기 안 먹는다 한다. 오늘도 뭐 오뚜기 진라면 순한맛 면에 그 뭐 스프는 농심거 넣었단다. 뭐 이런 식으로 면이 어느 정도 꼬들꼬들 하면은 <laughs> 그것도 오늘은 진수성찬입니다.
촬영하는 거요.
이래가지고 약간 뚜껑을 닫습니다.
아저씨 일거수일투족을 다 촬영해요.
그 다음에는 뚜껑을 닫으면은 계란,
그 음악 선생 왔다 얘기를 해야지.
음악 선생님도 오늘 창간차 오셨습니다. 이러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먹방. 뚜껑을 닫아 놔면은 계란이 위에서도 있고 밑에서도 있죠. 그렇습니다. 이젠 위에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맛있게 되죠. 먹방 시작합니다.